안녕하세요. 오늘 뉴스레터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미국 역사상 최악의 경제 대통령. 이. 바이든은 심한 폭격을 당했다. 삼. 삼성은 반도체 산업을 지배하고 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바로 오늘부터 일본에서 시작된 지 세븐 정상회담에서 이재용 삼성 회장의 폭탄 발표가 나오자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당황하며 어찌할지 몰라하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일곱 개국 정상들과 전 세계 최고의 기업들이 모인 이 자리에서 이재용 회장이 전 세계를 발칵 뒤집어버릴 엄청난 발표를 해버렸기 때문입니다. 지 세븐 정상회담 생중계를 위해 몰려든 세계 주요 외신 기자들은 이재용 회장의 깜짝 발표를 대대적으로 보도하며 난리가 났는데요. 이재용 회장은 지 세븐 정상회의에 후쿠시마산 식자재를 사용한 요리를 각국 정상과 전 세계 기자단들에게 제공할 것이라 밝혀 시작하기 전부터 큰 논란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지 세븐 정상회담에서의 이재용 회장의 발표는 국제사회와 경제에 큰 파장을 일으킬 수 있는 사안으로 식자재 사용과 관련하여 후쿠시마 원전 사고의 여파와 관련해 논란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 회의를 통해 전 세계가 맞닥뜨리게 될 다양한 이슈와 논쟁들이 예상될 뿐만 아니라 국제 정세와 기업 간의 관계에 대한 새로운 동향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국제사회의 주목이 집중되고 있으며 이후 일본과 지 세븐 국가들 사이의 관계와 협력도 더욱 주목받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십육 일 일본 후쿠시마 지역 방송인 테레비유 후쿠시마 등 보도에 따르면 우치보리 마사오 후쿠시마현 지사는 정례 기자회견에서 십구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 열리는 지 세븐 정상회의에 참여하는 각국 요인들에게 후쿠시마산 식자재를 사용한 요리가 제공된다며 부흥의 발걸음을 내디디고 있는 본 후쿠시마현에 대한 이해를 깊게 할 수 있는 귀중한 기회라고 생각한다 고 말했습니다. 우치보리 지사는 각국 정상이 모이는 지 세븐 정상회의에서 정부가 정확한 정보 전달에 노력해 오염수나 제염토 처리 등에 대한 관계국들의 이해가 깊어지기를 기대하고 있다 고 말했습니다. 후쿠시마 지역 언론인 후쿠시마 민보회에 따르면 기자들이 모이는 미디어 센터에는 후쿠시마산 일본술, 복숭아 주스 칠 탄산수 등 후쿠시마 토속주와 명과 등 신식 코너가 제공된다고 보도했습니다. 후쿠시마산 오염수 방류를 앞두고 있는 가운데 지 세븐 정상회의 주요 요인들 뿐 아니라 세계 각국에서 온 외신 기자들에게 후쿠시마산 식자재로 사용한 요리가 제공될 경우 논란이 예상됩니다. 과거 이천이십일 년 도쿄올림픽 당시 일본 정부가 후쿠시마산 식자재를 선수촌에 납품해 일부 국가들은 선수들에게 직접 음식을 공수한 적이 있습니다. 최근 영국 옥스퍼드 대학교 명예교수 앨리슨이 기자들 앞에서 지금 내 앞에 희석되지 않은 후쿠시마 물 일 리터가 있다면 바로 마실 수 있다. 자연적인 수준의 팔십 퍼센트 수준밖에 방사선 수치가 오르지 않는다. 수백 리터도 가능하다고 말할 수 있다. 라며 일본 정부의 정직과 신뢰 여부를 확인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한다. 일본인들을 믿을 수 있나?
내 못 믿나? 이 경우 신뢰가 작동해야 한다 라고 전했는데요. 알고 보니 원전을 사랑하는 원전 찬양론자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는 그가 발표한 책을 통해 후쿠시마 초기 사고로 일부 원자로가 파괴되었지만 사람들한테 노출된 방사선은 너무 과장 왜곡되었고 중대한 영향을 끼쳤다 라는 황당한 발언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시급하고도 진정한 재앙인 기후 온난화와 싸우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은 방사선 허용 한도를 현재 연간 일 밀리시버트보다 천 배로 올려 핵발전소 건설 비용을 대폭 낮추고 무탄소 전원인 핵발전소를 빨리 증설하는 것이다 라는 위험한 발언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아소다로 일본 전 부총리는 후쿠시마 오염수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며 오염수를 마셔도 괜찮테스 라고 재차 강조하자 중국은 니취팔러마 그럼 마셔봐 라며 강경 대응했는데요. 이제 지 세븐 정상들과 세계 주요 외신 기자들이 후쿠시마 오염수에 더해 후쿠시마 음식을 이박 삼일 동안 실컷 먹어야 하게 생겼습니다. 자, 그런데 이보다 더 큰 이슈가 생겼습니다. 바이든을 포함한 지 세븐 정상들과 세계 최고의 기업 수장들이 모두 모인 이 자리에서 이재용 삼성 회장의 폭탄 발표가 나오면서 바이든이 뒷목을 잡고 쓰러지려 하고 있습니다. 기시다 후미오 안전무능 일본 총리가 십팔 일 도쿄 총리 관저에 삼성전자 등 세계적 반도체 기업 일곱 곳의 경영자를 초청해 일본 반도체 산업에 대한 투자 및 일본 기업과의 협력 강화를 요청했는데요. 바이든이 삼성에 제시한 것보다 압도적으로 높은 보조금뿐만 아니라 온갖 특혜들을 약속하며 일본 투자를 제안했습니다. 미국에 올인하려 했던 삼성전자는 최근 갑자기 방향을 바꿔버렸습니다. 바이든이 그토록 자랑했던 삼성의 알앤디 센터는 미국이 아닌 일본에 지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알앤디 센터는 공장과 달리 박사 이상의 고급 인력을 대규모로 채용하기 때문에 고용의 질이 대폭 올라가고 민감한 기밀 정보가 있기 때문에 아주 중요하게 여겨지고 있는데 삼성전자가 일본의 반도체 개발 거점을 구축할 계획이라는 파격적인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반도체 제조 강국인 한국과 소재, 부품, 장비 강자인 일본의 시너지를 노린 것으로 보입니다. 그동안 바이든이 수십조 원의 보조금을 앞세워 삼성이 미국의 공장과 알앤디 센터를 짓도록 유도했지만 수차례 뒤통수를 맞으면서 파격적인 결단을 내린 것입니다. 일본 니혼게이자이 신문 니케이는 십사 일 삼성전자가 천문학적인 돈을 투자해 일본 요코하마의 첨단 반도체 디바이스 시제품 라인을 만든다 고 보도했습니다. 이 시설은 삼성전자의 기존 연구, 개발, 알앤디 연구소가 있는 요코하마에 건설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삼성전자는 지난 삼월 일본의 산재한 알앤디 조직을 묶어 Device Solution Research Japan 디에스알제이를 출범했습니다. 시설은 연말에 정비를 시작해 이천이십오 년 가동을 목표로 한다고 니케이는 전했습니다. 삼성이 이렇게 미국 대신 일본에 투자하는 과감한 결단을 내리자 다른 글로벌 기업들도 탈미국에 힘을 주고 있습니다.
바이든이 말도 안 되는 요구를 하고 있다며 맹비난한 티에스엠씨 회장도 삼성전자를 따라 일본의 두 번째 생산 공장과 알앤디 센터를 검토한다는 폭탄 발표를 했습니다. 미국 투자를 대폭 줄일 수밖에 없는 결정인데요. 일본 정부는 티에스엠씨가 지난해 사월 착공한 첫 공장 건설 비용의 절반인 사천칠백육십억 엔 보조금을 지원했고, 이번에 두 번째 공장과 알앤디 센터까지 지으면 미국보다 훨씬 더 많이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미국과 일본은 유에스제이티에이라고 해서 아주 강력한 미일 무역협정을 맺었습니다. 일각에서는 에프티에이보다 훨씬 더 강력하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이 계약 때문에 미국은 일본에서 생산되어 미국으로 수출되는 제품에 대해서 아무런 차별 조치도 할 수 없습니다. 미국에서 생산되는 제품과 같은 취급을 해야 하죠. 때문에 삼성과 티에스엠씨가 미국이 아닌 일본의 공장을 지어 반도체를 생산해 미국으로 수출해도 바이든은 아무런 조치도 취할 수 없는 것이죠. 이에 미국 언론들은 바이든이 삼성과 티에스엠씨를 미국에서 쫓아냈다 라며 역대 최악의 경제 대통령이라 비판했습니다. 세계 최고의 부자 머스크도 바이든을 비판했습니다. 바이든 때문에 세계 경제가 망해버렸다는 파격적인 선언을 했습니다. 머스크는 앞으로 십이 개월가량 어려운 경제 여건이 지속될 것이며 많은 기업이 파산할 것이라는 다소 충격적인 발표를 했습니다. 또한 머스크는 바이든은 사람 모양의 축축한 양말 꼭두각시라며 미국 대중을 바보 취급하고 있다. 바이든을 투표로 몰아내자 라고 맹비난했습니다. 그러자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기자회견에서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 씨이오가 다른 나라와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밝혔다고 씨엔비씨 등 외신들이 보도했습니다. 이 같은 발언은 일론 머스크가 미국 국가 안보에 위협이 된다고 생각하는지, 머스크가 다른 나라 정부의 도움을 받아 트위터를 사고 미국을 위협하는지 조사해야 한다는 충격적인 발표를 했습니다. 테슬라가 미국 대신 중국에 대규모 투자를 감행하면서 바이든이 대통령의 권한으로 테슬라 씨이오를 위협하는 분위기인데요. 자, 그런데 삼성을 비롯한 글로벌 기업들도 최근 미국을 벗어나 일본과 중국 등 아시아국의 투자를 선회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중국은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중국의 한반도체 기업 간부인 A씨는 최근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대만 티에스엠씨 등의 공장이나 사옥 주변을 자주 서성이고 있는 것이 발각됐습니다. 반도체 개발 분야의 고급 인력 스카우트를 위해 현장에서 직접 접촉하려는 것입니다. A씨는 그들의 퇴근 시간은 대체로 일정한 편이라며 한국이나 대만의 엔지니어들을 만나 기존 연봉 이상의 웃돈을 제시한 뒤 우리 쪽 생산 라인에서 함께 일하자고 제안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영국 파이낸셜 타임스 에프티는 십칠 일 이 같은 풍경을 전하면서 반도체와 전기자동차 배터리, 디스플레이 등 첨단 기술 영역에서 한국의 전문 지식을 축적하려는 중국의 조직적 활동이 강화하고 있다 고 보도했습니다. 중국으로의 기술 유출 방지를 위한 한국의 대응 강도도 거세지고 있다는 게 신문의 진단입니다. 에프티에 따르면 과거 중국의 해외 인력 영입 방식은 주로 미국 기업에서 근무하는 중국계 또는 중국인을 포섭하는 방식으로 이뤄졌습니다. 또는 미국 등의 헤드헌팅 회사를 설립, 조건이 맞는 인력을 정식 채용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미국의 거듭된 대, 대, 중국 제재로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중국 파운드리, 반도체 위탁 생산 업체의 한 헤드헌터는 에프티에 미국의 새로운 제재로 미국에서 교육받았거나 취업한 인력을 채용하는 게 매우 까다로워졌다며 한국과 일본, 유럽이 인재 풀의 대체 공간이 됐다고 전했습니다. 지난해 팔월 반도체 지원법, 칩스법 발효 등을 비롯해 미국이 중국 반도체 산업에 대한 전방위 압박에 나서면서 미국 인력 영입이 힘들어지자 중국 기업들이 한국 등으로 눈을 돌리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실제 중국의 움직임은 꽤 적극적입니다. 한국 반도체 기업 공장이나 사옥 앞에서 이른바 뻗치기를 하다가 퇴근 중인 직원들에게 접근해 이직 제안을 하는 건 기본입니다. 기존 연봉의 삼 터부터 네 배에 달하는 파격적 급여를 제시하기도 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또 삼성전자 직원이 반도체 핵심 기술을 유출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십칠 일 업계에 따르면 삼성전자 디바이스 솔루션 디에스 부문은 최근 핵심 기술이 포함된 자료를 유출한 혐의로 엔지니어 A씨를 해고 조치하고 국가기관에 수사를 의뢰했는데요. 또 중국이 뒷배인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삼성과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밀어내고 중국 시장을 장악하겠다는 인텔의 계획이 미국뿐 아니라 중국에서도 점차 구체화되고 있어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 기업들이 절대 미국에 이끌려 다녀선 안 된다는 의미로도 풀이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황당한 뒤통수. 무슨 일이 발생하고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인텔 겔싱어 씨이오는 십일 일 베이징에서 중국 상무부장을 만나 보안 및 반도체 공급 안정성에 대해 논의를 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중국은 인텔을 포함한 다국적 기업에게 더 넓은 시장과 새로운 기회를 제공할 것이라 덧붙였습니다. 이번 면담은 바이든 정부가 대중국 반도체 규제를 강화하는 상황에서도 겔싱어가 중국의 대규모 투자 결단을 내린 데 대한 감사 표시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인텔은 지난 팔 일 반도체 집적회로 아이씨 회사를 중국에 창업하기로 하고 남부 하이난성 산야에서 사무소 개소식물 가진 바 있습니다. 외신에 따르면 인텔 캐피탈의 비즈니스 본부 역할을 하는 것을 목표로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 제품 배송과 거래 서비스를 제공하고 기술 서비스 및 지분 투자 활동에 집중할 것이라 보도했습니다. 투자 규모는 백삼십억 달러로 일만 이천 명 이상을 고용한다는 계획입니다. 중국도 이를 크게 보토하고 있는데 자국 시장의 인재 양성과 함께 중국 스타트업을 위한 지분 투자 활동을 할 것이라며 환영의 뜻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중국 정부가 외자 유치에 적극 나서고 있고 미국 기업들도 중국 시장에 대한 자신감을 갖고 있기 때문으로 분석했습니다. 인텔 차이나 회장 또한 이월 연설에서 중국 투자를 줄이지 않을 것이라 언급했죠. 기업 입장에선 십사억 인구의 중국은 포기하기 어려운 시장입니다. 미국 반도체 기업 중 퀄컴의 중국 의존도는 육십사 퍼센트로 가장 높고 브로드컴, 인텔, 에이엠디, 엔비디아, 마이크론 등의 순으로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 전년도 인텔의 중국 매출은 백칠십일억 달러에 달해 이십칠 퍼센트 비중을 차지했습니다. 인텔은 첨단 반도체 설계 및 제조 분야 최강이지만 초미세 공정 등 일부 분야에서 티에스엠씨와 삼성전자에게 선두를 빼앗겨 왔습니다. 옛 영광을 되찾고자 중국 시장에 승부수를 던졌다는 평가입니다. 인텔의 최근 행동은 애플과 중국의 비밀협의 내용을 되풀이하는 것 아닌지 의심을 사고 있습니다. 애플의 중화권 매출은 전체의 칠십 퍼센트에 달해 유독 중국에 약한 모습을 보였고 이천십육 년에는 중국과 삼백이십조 원 규모의 비밀 계약을 체결하기도 했습니다. 중국 제조업체에 대한 기술개발 지원과 부품을 더 많이 사용하는 조건으로 앱스토어 등에 대한 제재를 면제받도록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최근에도 비슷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중국은 인텔의 파운트리 엠앤드에이에 제동을 걸면서 중국 투자를 압박하고 있습니다. 세계 팔 위 파운트리 업체 타워세미컨덕터 인수가 지연되고 있는 것입니다. 인텔은 지난해 이월 육십억 달러 규모의 인수를 발표했고 이 절차를 일 년 안에 마무리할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중국 당국은 인텔의 인수를 승인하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에 인텔은 대규모 중국 투자와 함께 인재육성 계획으로 딜을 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황당한 것은 인텔이 중국 공장까지 떠넘기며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위기에 빠뜨리고 자신들만 새로운 협의를 하며 기회를 찾고 있다는 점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인텔 낸드 사업부 인수를 위한 열 개국 승인을 모두 받는데 성공한 바 있습니다. 일곱 개국 승인은 일찌감치 받았지만 중국은 그해 연말에야 허가를 했습니다. 그런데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인텔 다롄 공장 인수로 외통수에 몰렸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인텔은 육조 원을 들이 중국 다롄 공장을 낸드 전용으로 전환했었고 그 후 이천이십 년 매각을 추진한 바 있습니다. 이를 인수했던 곳은 에스케이하이닉스로 무려 구십억 달러에 매입하기로 했습니다. 이는 삼성전자의 함안 인수, 매입가였던 팔십억 달러보다도 많은 금액입니다. 하이닉스는 인텔 점유율 십일 퍼센트를 흡수해 총 이십삼 퍼센트 점유율로 일본 키옥시아를 뛰어넘어 단숨에 이 위로 도약하려 했던 것입니다. 인수합병 승인 조건으로 제품 가격물 마음대로 인상할 수 없고 향후 오 년간 생산량을 점진적으로 늘리는 등 이른바 육 대 조건이 걸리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겨우 승인을 받았는데 미국 정부가 갑자기 수출 통제 발표를 했던 것입니다. 미국의 반도체법으로 십 년간 중국 시장에서 증산을 위한 최첨단 반도체 설비 반입 자체가 사실상 불가능해졌습니다.
게다가 아직 인텔에 이십억 달러 잔액을 지급해야 하는 계약까지 남은 상황인데 말입니다. 인텔 씨이오는 미국의 대중 반도체 수출 통제가 지정학적으로 불가피한 내용이라며 한국 기업이 포함된 수출 통제를 더욱 부추기는 발언을 해 공분을 샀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한국을 위기에 빠뜨리고 인텔은 오히려 중국의 대규모 투자 발표를 한 것입니다. 바이든 정부가 추진한 대중 봉쇄와는 엇박자라 의아함을 주고 있습니다. 작년 구월 인텔 기공식에 참석한 바이든은 미국으로부터 세금 지원을 받는 기업들이 중국에 투자하지 않도록 분명히 하겠다고 밝힌 바도 있습니다. 이는 중국에 대한 투자 차단과 인텔 지원을 하나로 묶어 놓은 것입니다. 인텔은 이런 바이든 대통령의 정책에 적극적으로 지지의 뜻을 나타냈습니다. 인텔이 최대 수혜 기업으로 꼽혔기 때문입니다. 여기에는 중국 시장에서 한국과 대만 업체를 몰아내고 미국은 지난 시월 중국의 첨단 반도체 장비 판매를 금지하고 인공지능과 슈퍼컴퓨터에 사용되는 반도체에 대한 수출 제한 조치를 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수출 과정이 굉장히 허술하다는 것은 최근 사건으로도 드러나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미국의 수출 규제를 피해 최소 일조 원어치 반도체를 몰래 사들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니케이 자체 조사팀이 러시아 측 통관 자료를 분석한 것인데 우크라이나 전쟁이 시작된 지난해 이월 이후 연말까지 반도체 제품 칠억 사천만 달러어치가 러시아로 반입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전쟁 전 약 이억 칠천만 달러 대비 세 배에 달합니다. 포착된 반도체 거래 건수 이천삼백 건 중 천칠백여 건이 홍콩 및 중국 소재 중소기업을 거쳐 간 것입니다. 해당 중소기업 상당수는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설립됐으며 특히 홍콩 업체는 개당 일만 달러에 달하는 인텔 반도체를 러시아로 수출하기도 했습니다. 러시아가 수입한 고성능 반도체는 미사일 등 방산무기에 쓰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인텔은 러시아로 반도체를 판매하지 않는다고 해명했지만 우방국 도청도 서슴지 않던 미국이 자국 반도체가 러시아로 흘러 들어간 것을 몰랐을 리 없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미국 상무부도 러시아가 지씨씨, 국제수출통제연합, 비가입국을 통해 반도체를 사들였다는 것은 놀랍지 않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반도체를 사